안녕하세요. 천명신화의 체스이야기 김도윤입니다. Chess.com에 한 달 정도 전에 새로운 기능이 도입이 되는데 그 기능이 퍼즐 배틀이라는 기능이 새로 생겼어요. 아마도 앱을 업데이트를 해도 아마 앱에서는, 제가 이제 아이폰 사용하고 있는데 아이폰에서는 뜨지는 않더라고요. 안드로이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PC에서는 이 새롭게 이제 출시된 퍼즐 배틀이라는 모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는 전에 이제 했던 퍼즐 러쉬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많은 문제를 연속으로 맞추는 이런 퍼즐 러쉬를 약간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걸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시간은 총 푸는 시간은 3분이고 풀 때마다 퍼즐 러쉬처럼 문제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근데 이 똑같은 세트의 문제를 다른 사람과 붙게 되는데, 그래서 네, 이렇게 대결을 할 수가 있어요. 상대를 찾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보다 잘해야 된다는 어떤 의식적인 약간 경쟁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전술 연습을 재밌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크가 걸렸고, 네, 이거 체크메이트죠? 상대 rating 1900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네, 왜 바로 안 보이죠? 자, 이거 그냥 잡아야겠네요. 네, 별건 줄 알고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 체크메이트 퀸으로 잡고 싶은데, 네, 그쵸? 자, 이거는 체크. 그러면 먹고, 네, 이거는 먹고 먹고 방어자 제거. 자, 이거는 먹었으니까 이거 먹고 나이트 먹어야겠네요. 그 다음에 지금 상대보다 하나 밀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왠지 이걸 먹고 싶은데, 네, 그쵸? 자, 그러면 퀸이 막고 있으니까 룩 체크. 상대 하나 틀렸어요. 틀리는 소리가 들렸죠? 체크. 그 다음에 폰 밀고, 그렇죠. 자, 이거는 체크 걸고 밀고 프로모션, 아니면 먹고, 네, 체크 먹고. 자, 이거는 체크 걸 때 뭐 쉽지가 않네요. 일단 체크 걸어봅시다. 그 다음에 디스커버리. 체크 없죠? 그러면 맞고, 상대 체크 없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뭔가 먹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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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지금 좀 똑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오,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체크 피할 때. 네, 포크. 이거는 포크? 이쪽 포크. 이게 체크가 먼저니까, 그쵸? 상대 두 개 틀렸고, 그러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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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점수가 밀리는데 이렇게 먹어야 되나? 아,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이건 왠지 나이트 체크 같은데, 네, 상대는 3개 틀려서 이제 저만 맞으면 됩니다. 그러면 막아야 되지 않나? 프로모션. 체크. 네, 상대는 동점. 그러면 이제 이걸 먹고 포크 걸고 잡고, 상대 이겼죠? 그러면 이거는, 아, 오늘 뭔가 개수가 21개밖에 못하다니. 예, 제가 평균 한 25개 정도 하거든요. 물론 문제가 어려울 때는 이 정도 할 때가 있는데, 네, 평균적으로는 보통은 전 25개에서 3분의 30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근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똑같은 문제를 푸니까 상대보다만 잘하면 된다. 그래서 되게 재밌게 이렇게 rating도 오르고요. 이제 연승을 하면은 내가 맞춘 만큼 점수가 오르는데, 연승을 하면 2배, 3배, 4배로 이렇게 오릅니다. 그래서 이게 시즌 점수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퍼즐 들어가면은 이렇게 시즌 이렇게 친구들끼리 랭킹, 나하고 친구 추가된 사람들끼리의 랭킹도 볼 수가 있고요. 네, 글로벌 랭킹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2900등이네요. 시즌으로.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 rating으로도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히카루 나카무라 선생님이 3300점이네요, rating. <laughs> 네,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런 재밌는 Puzzle Battle 기능을 좀 많은 분들이 좀 전술 연습에 학습 도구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체스 실력을 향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계속해서 누구나 엄청 많이 하면 좋겠지만 이게 멤버십마다 할 수 있는 게 달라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무료 멤버의 경우 하루 한 번, 그래서 골드 멤버십은 하루 5번, 그 이상 플래티넘 이상부터는 네, 무제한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위해서만 결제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제 무료 멤버라도 하루에 한 번 할 수 있으니까 보통 내가 체스 두기 전에 약간 머리 푸는 겸으로 한 번씩 시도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의 체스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